작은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꿈이 누군가에겐 살만한 내일이 되었습니다. 작은 꿈으로 시작된 일이 누군가에겐 걱정 없는 내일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작은 시작이 이뤄낸 H 온드림 오디션 지난 오 년간의 이야기. 지금 출발합니다. H 온드림 오디션은 사회 문제의 혁신적, 창의적 해결 아이디어를 가진 청년 사회적 기업가의 발굴과 육성을 통해 청년들의 새로운 고용 창출에 기여하고 지속가능한 사회적 기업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청년 사회적 기업을 발굴하기 위한 대한민국 청년 창업 지원 프로젝트 H 온드림 오디션 십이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업종별 예선, 전국 본선을 거쳐 참신한 아이디어와 열정을 가진 총 백이십 개 펠로우가 선정되었습니다. H 온드림 펠로우들은 지속가능한 기업 운영을 통한 사회적 가치 확산과 함께 청년 기업가 등장과 성장, 혁신적인 사업 모델의 증가 등 사회적 경제 생태계의 새로운 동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 올해로 오 년째를 맞는 H 온드림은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H 온드림 오디션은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에서 주관하는 청년 사회적 기업가 육성사업에 후속 지원이 필요하다는 판단에 설계가 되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 현대차 정몽구재단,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그리고 한국메세나협회가 함께하고 있으며 전국에 있는 이십여 개의 사회적 기업 위탁 운영기관도 저희의 파트너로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백이십 개의 사회적 기업들이 칠백여 개에 달하는 일자리를 창출을 하여 큰 성과를 내고 있으며, 앞으로 현대차그룹은 이렇게 성장한 사회적 기업들과 함께 현대자동차그룹, 정몽구재단의 씨에스알 프로젝트를 함께 기획하고 설계할 계획입니다.
저희 현대차 정몽구 재단은 사회적 기업 육성을 위해서 창업팀별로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하고 있으며 창업팀의 니즈와 단계에 맞게 자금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사회적 기업 육성의 디딤돌이 되고 있습니다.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경영 교육과 멘토링, 네트워킹 등 성공 창업을 위한 다각적인 지원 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저희 H 온드림 펠로우들은 창업 이후 약 구십오 점 팔 퍼센트가 왕성하게 사업을 수행하는 높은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사 년간 다양한 발자취를 남긴 H 온드림. 그럼 지금까지 H 온드림은 어떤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었을까요?
그동안 청년 창업 육성에 지원한 금액은 총 팔십억 원으로 펠로로 선발된 팀은 총 백이십 팀입니다. H 온드림 지원에 대한 기수별 매출 현황을 비교해보면 지원 전과 후 총 칠백이십일 퍼센트 증가했으며 고용 역시 오십사 퍼센트 증가. H 온드림의 지원 전과 후의 확연한 차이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창조적 지역재생의 선도적 모델을 제시하는 일기 펠로 공공공간은 창신동에서 제로 웨이스트를 활용한 지역 의류 브랜드를 개발하고 소규모 봉제 공장과 협업을 통해 지속가능한 지역재생 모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술 기반 서비스 혁신의 사례인 이기 펠로 바이맘은 무민룸 개념의 실내 보온막 텐트를 통해 에너지 빈곤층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화학에너지 사용률을 줄이는 환경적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삼 기 펠로 에이유디 사회적 협동조합은 청각장애인의 정보 접근성을 높이고자 청각장애인을 위한 실시간 모바일 자막을 제공합니다. 의사소통 서비스인 쉐어타이핑으로 사회서비스 비용을 절감하고 청각장애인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이고 창의적 해결 아이디어를 가진 청년 사회적 기업가를 발굴하고 육성하여 청년들의 새로운 고용 창출에 기여하겠다는 약속. 그래서 지속가능한 사회적 기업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겠다는 처음 약속을 지키기 위해 H 온드림 오디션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꿈이 현실이 될 수 있음을, 작은 아이디어가 큰 미래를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H 온드림 오디션은 더 많은 꿈을 찾아.